좆됐다 이거. 요쏘와인 형이다. 아, 좆됐다 이거. 야, 이거 음식 빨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? 좆됐다 이거. 아, 나 설마 아뮬렛 좆 같은 거 끼고 했네. 아, 병신 같은 거 끼고 했네. 어, 진심인데 이거? 도핑이? 좆됐다. 사와버리는데? 야, 데미지가 이거 풍년이 이렇게 참는 게 말이 되냐? 아, 이거 뭐야? 아, 나 이거 지금 인터넷 그거구나. 아, 씨. 야, 최상급 질주? 이씨. 아, 이거 안 넘어진다. 급이 좋은가 보다, 이거. 아, 나 인터넷 안 된다, 이거. 아. 제발, 인터넷 끊긴다, 나 지금. 아, 나 인터넷 튕긴다. 제발. 아, 씨발, 진짜. 아, 진짜. 아, 나 인터넷 지금 계속 끊겨. 어, 뭐야, 방송 안 하고 있는데? 아, 인사 좀 한번 하려 그랬더니.
20 minutes later.
어우, 씨발, 와인형이다. 좋겠다. 호해. 해야 돼. 오케이.